뭐 취했어? 아니 아니. 아 그냥 언니 보는 거예요. 언니 너무 아름다워가지고.
이 맛있는 모스카토를 너랑 깔 줄은 몰랐어.
말을 그렇게 서운하게 해? 난 이것도 남자랑 같이 쭈비쭈비 하면서 먹고 싶어 언니야.
그 남자가 너랑 안 먹고 싶어 할걸?
왜 이렇게 짜증? 언니 시세 클럽 가자. 되나 이거 언니? 아니 안 돼 우리?
안 돼. 그걸 절대 안 돼.
응. 야, 온 김에 아 진짜 한번 놀자 언니. 응.
행복해 보인다.
그니까 섹시하네. 아 왜 근데 오늘 번호가 안 따였지? 나 미쳐버리고 환장해버리겠네. 오늘 왜? 근데 어?
오씨.
어.
어, 나는 동생이랑 봤다.
아 진짜.
어, 뭐야.
누나,
안녕.
뭐해?
나 지금 아는 동생이랑 집에 술 먹고 있어.
어, 진짜로? 둘이?
어.
나도 가도 되나?
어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?
아니, 아니, 아니. 근데 진짜로 누나 친구만 괜찮으면 난 갈래.
어, 아, 진짜? 나 그럼 친구한테 한 번, 친구 얼굴 잠깐만 보여줘도 돼? 너가 친구 얼굴 보여주면 오기 싫어할 수도 있어가지고.
아니, 아니, 지금 뭐가 중요해.
바로 그렇게.
알겠어, 잠깐만.
어.
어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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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저 류,
어?
어, 이거 뭐, 어?
류, 류인나라고.
어, 어. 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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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야, 류야.
어, 근데 너무 잘생, 어, 너무. 류예요, 류. 어, 어, 근데 너무 잘생겼어.
아, 류나. 누나, 근데 진짜로 친구만 괜찮으시면,
어, 괜찮아요. 아, 저 화장 지워가지고. 아, 진짜요?
아, 제가 맛있는 거 사갖고 갈 테니까 괜찮으시면 진짜
아,
아, 저희가 원래 남자는 많은데, 특별히 그냥 오실 거면 오세요.
누나. 네. 어, 그러면 알았어. 누나, 나 그러면 바로 전화할게.
알겠어. 주소 보내줄게.
오케이.
어.
미친. 미친. 아, 씨발. 화장 지웠는데 좆됐다. 어떻게 언니야? 언니야, 그 팩트 줘봐. 언니야, 팩트 줘봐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어, 나 화장, 어, 화장 언니 왜 안 지웠는데? 빨리, 언니 팩트 줘봐, 언니야. 진짜로. 아, 진심으로. 아, 장난치지 말고. 어떻게 너무 잘생겼어. 보내지 마, 그 사람한테. 어떻게 미쳤나봐. 어떡해. 언니 빨리 아이라이너 준다. 아이라이너 뒤로 빼게. 어떻게 10분이면 어떻게 미쳤나봐. 어떡해. 나 어쩌더라. <laughs> 새내게도 꽃이 피어요. 언니 사귀는 사이 아니지, 그 사람이랑? 어.
잠깐 뭐 썸 정도?
아이씨, 그러면 안 되지.
뻥이야, 뻥.
이거 언니 화장품이지. 왜 이래?
아, 너무 웃기잖아. 야, 너 나랑 있을 때는 그냥 뭐 막무가내로 막 있더니.
어머. 그니까 화장 지우라고 얘기하지 말지, 언니야. 나 어쩌었을까.
와, 어디 쪽이래, 언니? 10분이면 이제 한 2, 3분 남았겠다.
아니, 옷을, 옷을 벌써 다,
어떡해? 나 지금 괜찮아, 언니야? 아, 진짜로 봐봐, 언니. 이거 무조건 내 운명이야.
아, 네.
아니, 내 얼굴 딱 보잖아?
아.
데스티니. 딱 결혼하겠다라는 그 느낌이 드는 거. 아, 진짜 뭔지 알아, 언니?
그래, 잘해봐.
술 그만 먹어야겠다. 나 이러다 취해가지고 또 이상한 거.
왔나 보다. 어, 여보세요?
어, 누나.
어, 지안아.
어디 쪽이에요?
아, 저 진짜 죄송한데 저 못 갈 것 같아요.
어, 진짜?
음.
왜, 왜?
아, 내가 내일 진짜 중요한 미팅이 있었는데 날짜를 착각해가지고.
그럼 30분이라도
30분? 아, 나 근데 30분 아시, 아시잖아요. 근데 30분이 막 1시간이 되고 그럴 것 같아가지고. 애초에 그냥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,
미안해, 진짜 미안해. 아, 너무 죄송해요. 제가 나중에 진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
날짜 확실히 잡아줘요. 그럼 나중에 안 돼요?
어, 아, 그냥 편하신 날짜가 그냥, 아, 저 내일만 정말 중요한 거고 그 다음부터는 괜찮아가지고.
내일 모레?
내일 모레 좋다.
그만해. 어, 알겠어.
음.
음. 아쉽다. <laughs> 진짜 아쉽다, 미안.
화장 답답한 거 아니 괜찮아 언니 나 어차피 화장 지금 너무 답답해가지고 지우고 싶었어요.
아, 아, 화장 괜히 했다.
아 말하지 마요. 놀려요 사람?
아니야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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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왜 이래? 내가 그 사람한테 진짜 말하지 그 사람한테는 진짜로 말하지 마요.
띠오잉.
기대도 나는 하나도 내 스타일 아니었어. 진짜 진심으로. 왜냐면 약간 기생 오라버니처럼 생겼더라고. 뭔지 알지? 근데 이제 와서 얘기인데 약간 좀 여자들이 좀 싫어하는 상이었어 사실은. 이거 언니만 갖고 있어야 돼.
지금 뭐 많이 텐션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남, 남자 남자 안 온다고 해서 많이 텐션 떨어진 것 같은데.
예, 술 먹어가지고. 왜? 하수. 음, 왜 이래? 아니야. 나 술 먹어서 그래, 언니. 아, 난 상관, 사, 사실은 나, 아, 진짜로 안 좋아해, 그런 거.
어, 지원이 왜 전화하지? 응, 여보세요?
어, 누나. 나 한 10분 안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왜?
아, 미팅 저녁 시간으로 미뤄져가지고.
진짜로?
어, 나 갈 수 있을 것 같아. 10분, 한 10분? 10분 안에는 진짜 도착할 것 같아.
진짜로?
어,
아, 진짜. 아니, 근데 진짜 안 오셔도 되는데, 저희 둘이 진지한 얘기 하고 있어가지고.
어? 벌, 아, 아, 그래요? 근데 10분 안에 도착할 것 같은데?
아, 진짜 그럼 들렸다 가세요.
네, 저 가서, 네, 제가 네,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.
아, 진짜? 걔 괜찮아?
어, 나 진짜 괜찮아. 아, 불편하신 거면은 못 가는 건데, 괜찮다.
아,
아까 하셔가지고 미뤘거든.
그러니까 언니가 오해할 수 있어. 나는 내가 남자 막 이런 게 아니라 언니 지인이가 잘 보이고 싶은 마음 뭔지 알지? 내가 급한 게 아니라. 잠깐만. 언니 라이너 줘. 아까 볼터치 이걸로 했나 언니야?
아, 집에 있을 때는 편하게 있어도 되잖아요.
너무 많이 발랐다. 어머, 어쩌었을까, 어쩌었을까. 이거 어떻게 번지는지. 아, 몰라, 몰라.
아, 나 집에 내가 화장품 갖고 올 거야. 언니, 나 언니 나 잘 생각해. 어?
네, 여보세요.
여보세요?
여보세요.
어, 누나.
어.
어, 나 누나가 찍어준 주소 이- 왔는데 어딘지 모르겠는데 골목이 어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
여기 좀 헷갈려.
아, 그러면은 저기 뭐냐, 나 동생 그 밖에 내보낼 테니까 너 혹시 뭐, 뭐 입고, 뭐, 뭐 입고 있어?
어.
어떤 옷, 어떤 색 옷 입었어요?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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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 그래주시면 너무 감사한데, 저 검은 색깔 입고 있는 카라티, 카라티.
제가 바로 볼게요. 사랑 5,200만 명이 입는 검은색 옷, 입- 흔한 검은색 옷.
아니, 아니, 카라티.
카라티.
네.
근데 내가 동생 보냈는데 둘이 안 들어오고 이러진 않겠지?
아, 어, 왜냐면 여기 주변에 모텔촌이 많긴 해요.
아, 뭐, 그거?
<laughs> 나도 몰라. 나도 나 진짜 어찌할 바를 몰라. 우리 둘이 눈 맞아가지고 어디 가면 나도 정말 몰라.
왔어?
아, 미친 없어. 없다니까. 아니 안 왔다니까. 아 나 그래서 아까 아, 나 지나갔나? 아니 어떤 남자분 지나가기 이렇게 했는데 그 지나가길래 나한테 실망했나? 아니 뭐야?
아, 근데 <laughs> 사실 전화 다시 와가지고 못 온다고.
아, 나는 상관없어. 아 나 진짜 괜- 나 나는 진짜 언니 알잖아. 나는 남자 수 없어. 언니 혼자 있었으면은 뭐 이랬다 저랬다 하면 언니 한없이 기다렸을 거야. 난 상관이 없어.
근데 이제 솔직히 얘기해. 지금 너가 빡친 거 아닌 거야.
날 몰라.
널 알아서 하는 얘기야.
난 남자들 알잖아. 관심 하나도 없다. 아, 난 상관없어. 나 언니랑 술 먹는 게 좋으니까. 진짜 상관없어.
빨리 옷 편하게 갈아입어.